暗查他跟所有人的来往，所有人的消息，不放过任何线索。是。
大家好, 배제제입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우리 지난번에 우리 링뿌이 우리 주인공이 누구를 잡으려고 했죠? 그죠? 허진충. 허진충. 그를 잡으려고 이제 계속 예의주시했단 말이죠. 근데 이번 내용은 잡았어요. 잡았어. 드디어. 잡았는데 이 허진충이 나 들었다. 너가 아주 그냥 뭐 고문하는 게 거의 죽을 정도로 뭐 힘들게 한다면서 내가 너의 손에 죽을 바엔 내가 자결하겠다. 그러면서 결국 독을 먹고 딱 죽습니다. 아, 진짜 그 병기 횡령이 진짜 결정적인, 정말 결정적인 어떤 사건을 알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 이 사람을 어떻게든 해갖고 뭔가를 알아내야 되는데 결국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 링뿌이가 갑자기 이제 이 사람이 여기 이렇게 보니까 점 같은 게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부터 있었던 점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아무튼 그 점을 딱 보고 갑자기 옛날 생각을 딱 떠올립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그 무슨 병기를 옮겨줬던 그 사람, 갖고 왔던 그 사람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진짜 그 잘못된 그 병기로 인해서 다 죽었거든요. 막 그런 장면이에요. 막 피 흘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뭔가 밝혀지겠죠. 어쨌든 그러면서 링뿌이가 눈물 흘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 부하들에게 딱 중국어로 이제 이때 얘기를 합니다.
查他跟所有人的来往，所有人的消息，不放过任何线索。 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뭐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는 뭐 넷, <laughs> 그 다음에 뭐 웨이, 이거 이제 쿠, 이런 데에서는 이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여기서는 허진충과 왕래한 자를 은밀히 조사해라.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근데 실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 은밀히, 차, 조사해라. 타, 그가 여기서는 허진충이겠죠? 끈, 所有人的 모든 사람, 모든 사람들의 그런 모든 사람들과의 来往, 왕래, 그리고
所有人的消息，所有人的 그 모든 사람들의 모든 이들의消息, 소식, 정보
뭐 이런 것들을 은밀히 조사해라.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不放过.
놓치지 말아라. 任何 어떠한 线索 실마리, 단서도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한국어 보고 중국어로 해볼게요. 좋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暗查他跟所有人的来往，
所有人的消息，
不放过任何线索。 오케이. 자, 우리 남주 울었어요. 네, 그리고 그 과거가 너무 어떻게 됐는지 앞으로도 갈 길이 멀지만, 네, 또, 네, 우리의 목표는 이 오뢰의 목소리가 들릴 때까지니까 우리 꾸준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좋았다면 좋을 때 알 부탁드립니다. 안녕.
暗查他跟所有人的来往，所有人的消息，不放过任何线索。暗查他跟所有人的来往，所有人的消息，不放过任何线索。暗查他跟所有人的来往，所有人的消息，不放过任何线索。